연락도 마찬가지입니다. 반드시 매일 하지 않아도 꾸준히만 진행이 잘 되어가고 있다면, 또 INTJ 쪽에서 선 연락이 온다면 긍정의 신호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매일 꾸준히 하고는 있는데 답변에 성의가 없다, 대충 내 말에 뭐 대답을 하는 것 같은데 전혀 내 대화에 흥미를 느끼는 것 같지 않다, 그러면 아마 조만간 점점 더 텀이 길어지면서 그만 연락하자라고 말할 가능성도 있어요. 꾸준히 진행되고 있되 답변에 성의가 있고, 또 중요한 건 선 연락이 오는 빈도수가 많을 것, 그게 긍정의 신호입니다. 그리고 뭐 하루에 두 번밖에 연락이 안 와요. INTJ가 저에게 하루에 한두 번밖에 연락을 안 합니다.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 계시는데요. 하루에 두 번이나 선 연락이 온다면 정말 많이 오는 겁니다. 좋은 상황이에요. 또 다음 만남 때까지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연락이 매일 오지 않아요. 이 꾸준히라는 게 반드시 매일일 필요는 없습니다. 뭐 이틀에 한 번 올 수도 있고 3일에 한 번 올 수도 있고, 그리고 사귀지 않는데 매일 연락을 할 이유가 없죠. 며칠에 한 번이라도 중요한 것은 선 연락, 그리고 성의 있는 답변, 이런 류의 대화가 이어진다면 긍정의 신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